무조건 제육덮밥은 김하고 먹어라. 다, 다. 음, 걸쭉하고 진하고 그런 스타일은 아니다. 안녕하세요, 심뽕입니다. 여러분, 제육덮밥 좋아하십니까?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 댓글이 달려서 가고 있는 집인데 딱 보는 순간 여기는 가봐야 되겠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밤늦게 영업하는 밥집 잘 없거든요. 그래서 오늘 거기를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아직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구독 꼭 눌러주시고, 구독을 눌러주시는 분들은 미남 미녀가 확실합니다. 자, 그럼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어? 빨간불이네. 오징어덮밥, 제육덮밥 하나씩 주세요. 어? 동일 메뉴 주문하면 계란 후라이도 주네. 어? 그럼 제육 두 개 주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제가 여기 몇 번 왔었거든요. 예, 왔는데 여기 뭐 동파됐다 하시던가? 장사 그동안 안 하셨죠? 제가 지금 다섯 번 왔어요. 찾아왔어요. 예.
또 그리고 요새는 또 아홉 시까지밖에 못 하니까.
예. 맛있게 해주세요. 가게는 작습니다. 요런 스타일. 찾아보니까 글도 별로 없고 그래서 바로 왔었는데 요즘 날씨 최근에 많이 추운 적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여기 동파가 돼가지고 다 얼었다 그러시더라고. 한 다섯 번을 다시 찾아왔어요. 전화도 해보고 찾아오고 계속 문 닫았더라고. 드디어 오늘 문 열었네요. 예. 여기는 저녁 여섯 시부터 영업해서 평일날은 새벽 다섯 시까지, 주말에는 저녁 여섯 시부터 해서 밤 열두 시까지, 일요일은 휴무고 그런 집이에요. 몇 번을 전화하고 하다가 지나가는데 불이 탁 켜져 있는 거야. <laughs> 이거보다 반가울 수는 없다. 여긴 또 재밌는 게 두 사람이 와서 같은 메뉴를 주문하면은 계란 프라이를 서비스로 줍니다. 어떤 맛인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구독 꼭 눌러주세요. 제육덮밥 좋아해요? 오늘은 짬뽕도 아니고 국밥도 아니잖아.
제육덮밥도 싫어한다. 난 라면 먹고 싶었는데 계란 준다 걔가 똑같은 거 시켰네.
어, 여기 라면밥도 있는데 괜찮네요. 옆에 드시고 가신 분 거 보니까 나쁘지 않네. 제가 좋아하는 제육덮밥 스타일이 있거든. 알죠? 뻑뻑하고 걸쭉하고 진하고 그런 스타일이면 좋겠다.
굉장히 돌아가고 있어.
아, 감사합니다. 자, 반찬 나왔습니다. 파래, 젓갈, 멸치, 계란 프라이, 미역, 어묵 어묵, 고등어 조림, 시래기, 두부, 배추전, 김스, 제육덮밥.
야, 밥도 양이 엄청 많네. 요런 스타일. 잡곡밥. 불향 같은 건 안 나네.
많이 물어.
공깃밥은 얼마예요?
공기밥
아, 저 그냥 주십니까? 여기는 하신 지 오래되셨어요?
한 이십 년?
아, 이십 년요? 자, 계란, 척, 두부, 음? 김스, 딱. 음. 무조건 김하고 먹어야 된다. 음. 무조건 제육덮밥은 김하고 먹어라. 다, 다. 음. 걸쭉하고 진하고 그런 스타일은 아니다. 고기도 잘게 잘게 썰어 놓은 스타일. 계란을 다 쫙쫙쫙 찢어주세요. 야무지게 비벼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묵. 나 이거 좋아. 고등어 조림. 너무 좋아. 무시. 음. 시래기 맞지?
맞다. 니한테 나 땡나.
<laughs> 이게 촬영이 쉬울 것 같지만 한 사람 희생이 필요해요, 희생이. 저는 이렇게 먹지만 한쪽에서는 이게 좀 불편하게 먹을 수밖에 없거든요.
먹고 나 갈란다.
손님이 계속 오신다.
제육 드시는 분은 별로 안 계시네. 음, 다 찌개 드시네. 밀크커피 서비스. 음, 진짜 이거 하나만 있어도 밥 두 그릇인데. 아, 잘 먹다. 된장을 많이 드시네요. 된장이 더 맛있어요. <laughs>
다음에는 오면 된장 드세요.
아, 다 된장 드시네. 한번 먹어봐야지.
된장이 무난하게.
음, 잘 먹습니다. 수고하세요. 네. 아우, 잘 먹었다. 아우. 여기는 그냥 밥집이에요. 밥집인데 밤늦게 오셔서 드실 수 있다는 게 포인트. 근데 다른 분들은 아무도 제육덮밥 안 드시고 오시는 손님 전부 된장찌개 드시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 오시게 되면 제육덮밥 하나, 된장찌개 하나 이렇게 한번 드셔보세요. 두 분 오시면 계란 후라이 포기하시고, 항상 말씀드리죠. 사람 입맛은 뭐다? 개인 취향이다. 같은 배에서 태어난 형제 자매도 입맛은 다르다. 여러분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내일 맛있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넘버원 채널 자칭 대공보대사 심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